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축 디자인을 선도하는 하우징 리더 수덕 정용곤입니다. 오늘은 소싸움의 고장, 또 감이 굉장히 유명하죠. 특히나 요즘 감을 통해서 와인으로 핫하게 뜨고 있는 청도군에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는 청도군 매전면 관하리 상부에 위치한 너무나 경치가 좋고 겨울 초입에 다가서는 마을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줄 제품은 올 이천이십오 년 초창기에 저희 수덕에서 핫하게 이렇게 떴던 제품인데요. 체류형 삼 호 너무나 인기가 좋았습니다. 아, 이 집의 사이즈는 사 점 이에 구 점 삼 미터, 어, 체류형 쉼터지만 주거용지 대지에 바닥평수를 대략 한 평 정도 늘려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일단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한 평의 차이가 내부 어떤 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엄청난 변화를 주는 것 같아요. 지금 높이도 현장 건축을 하다 보니까 층고가 오 미터에 가까울 만큼 층고를 만들어서 내부 공간이 훨씬 더 쾌적한 환경을 조성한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지금 물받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창도 대창으로 크게 이렇게 연출을 해서 지금 데크나 마감은 안 돼 있습니다만은 데크가 좀 넓게 형성이 되면 훨씬 더 집의 모양이 짜임새 있게끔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측면 창이 낮은 야산의 view를 한눈에 이렇게 담아낼 수 있는 그 역할을 충분히 해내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지금 정화조가 매립이 돼 있습니다. 지금 후면은 메탈 사이딩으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여기가 싱크대 환기창이고요. 지금 외부 수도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 아직 마감은 미흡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현관이고요. 다락이 돌출돼 가지고 현관은 비를 맞지 않도록 측면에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 전실이 조그맣게라도 형성이 돼 있고, 어, 신발장 수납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 이렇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바로 대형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아, 보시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체류형 쉼터 하면 뭔가 조금 만족하면서도 뭔가 일 퍼센트 부족했습니다만은 여기 와서 보니까 완벽한 주거 문화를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연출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공간이 넓다 보니까 주방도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빠져 있고, 그다음에 이쪽에 수납할 수 있는 이불장과 옷장, 전시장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크게 연출이 된 것 같습니다. 다락에도 수납 공간이 있지만은 일 층에서도 충분히 그 역할을 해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아까 밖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측면 창, 지금 겨울이라 푸른 빛이 없지만은 자연과 밀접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소파가 일반 소파가 아니라 굉장히 페이스가 큰 소파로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공간이 넓다 보니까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이쪽은 사 인용 식탁이 세팅됐고, 아, 전면 창도 최소 한 육십 센티미터 이상 더 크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창이 크다 보니까 겨울에 눈이 내리면 밖에 풍경을 보면서 안에서 고구마를 구워서 옛 생각을 하면서 겨울에 정취에 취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쪽은 화장실, 화장실도 조금 더 키운 것 같습니다. 일 층은 한 평 정도 키우다 보니까 저희 체류형 쉼터보다는 한 오십 센티미터가 더 크게 필요한 부분에 굉장히 알차게 그 역할을 해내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해바라기 샤워기, 세면기, 대변기 이렇게 형성이 됐고요. 그다음에 이쪽엔 우리가 세탁기, 계단 밑을 파서 공간 연출이 돼 있고, 안쪽에는 온수기가 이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아무튼 화장실이 훨씬 더 주택의 어떤 느낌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다락 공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락 공간을 보시면 자작나무 합판으로 천장이 다 형성이 돼 있는데요. 지금 제가 섰는데 한 뼘 이상의 상부 공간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지금 양면 창, 환기창과 채광창 형성되어 있고, 이 가구는 저희가 첫 행사할 때 서비스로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아무튼 이 공간은 주말에 이렇게 한 번씩 이용하는 세컨하우스로 활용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마 주변 정리가 되고 오면 여기서 생활을 더 많이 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체류형 쉼터 대지에 짓게 됐는데 만족하십니까?
네, 너무 이뻐요.
<laughs>
뭐 모델하우스 보고 선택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이쁘게 지어진 것 같아요.
예. 아, <laughs> 그래요?
땅도 없다고 우리 땅에 이게 딱 지어져 놓으니까 웅장해 보여요. 이게 웅장해 보이고 친구들이 농막 정도 생각하고 놀러 왔는데 야 이러면 전부 다 환호성을 지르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
정말 이쁘게 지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안에도 마-, 실내가 많이 넓었고요. 실용성 있게 잘 만들었어요. 네, 저희는 마산입니다.
네, 네.
네, 여기서 한 시간 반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자주 못 와가지고 공사할 때도 사실 사람이 없을 때 공사를 하게 되면 조금 불안했는데 전혀 그런 거 걱정 없이 잘 해주셨어요. 저희가 보시면 붙박이장을 넣을 때 조금 확장이 돼 있는 상태여 가지고 공간이 뜰 수 있는 부분까지 잘 체크해 주셔가지고 수시로 이렇게 전화로 소통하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하는 부분도 잘 체크하셔가지고 꼼꼼하게 잘 해주셨어요. 해주시는 분도. 네.
네, 네. 아무튼 주변 이렇게 정리하면 훨씬 더 멋진 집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 지금 이제 저희가 데크가 아직 다 안 된 상태여 가지고 날이 조금 따뜻해지게 되면 주변을 조금 더 정돈해 가지고 고기도 구워 먹고 조금 여유 있는 생활을 하려고.
어.
친구분들 자주 오시겠는데요?
안 그래도 지금 또, 또 오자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날 좀 따뜻해지면 오자 했는데 겨울에도 괜찮다. <laughs> 그렇게 일하더라고요.
집 만족하시는 게 저도 <laughs> 와서 기쁘고요.
네네.
또 에이에스가 있으면 제가 책임질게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것은 걱정 마시고요.
네.
아무튼 오늘 감사합니다.
네.
예.
저희도 감사합니다.
예.
<laughs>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어떻게 설명 잘 들으셨습니까? 아무튼 방금 저희 <laughs> 건축주님께서 저희 또 수덕 너무나 이렇게 자랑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행사 때 예, 계약을 하셨는데 저희가 사천오백에 이렇게 계약을 하셨어요. 그 이후로는 지금 현재 금액이 사천칠백, 구백에 이렇게 업이 돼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꾸준한 어떤 그 인기 죽지 않고 있고요. 크기, 모양, 어떤 거든 고객님의 원하는 사항에 맞춰서 변화를 주고 있어서 그 만족도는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 수덕 끝까지 좀 지켜봐 주시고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 팔일 날 대구 박람회에 중정이 있는 제품 이십육 평짜리를 가지고 나갑니다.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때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